조던 톰슨의 서비스 게임으로 일 세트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일 세트 초반 흐름 분위기도 굉장히 중요하겠군요.
네, 좋습니다.
어우, 네, 먼저 포인트를 따냅니다.
네.
조던 톰슨.
네.
네, 랠리가 꽤 길게 이어졌는데 이번에는 라파엘 나달 선수가 포인트를 따내면서 fifteen all.
Quinze.
네, 나갔습니다.
Trente, quinze.
클레이 코트 성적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았어요. 휴스턴 대회 일 라운드 스티븐 디에스에게 승리 거둔 게 유일한 승리였습니다. 자, 근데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이렇게 좀 가져갈 수 있다면 오늘 또 조던 톰슨이 좀 아쉽지 않은 경기를 할 수도 있겠어요.
Quarante, quinze.
네. 네.
와.
Jeu Thompson.
네. 자, 조던 톰슨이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Premier jeu.
네, 나달 선수의 그 연습 경기 지켜본 선수들은 또 굉장히 좋게 평가하더군요.
네.
Zéro quinze.
네, 서브 포인트 나달. 나 지금 포인트 대결 펼치다가 백핸드로 down the line을 노렸습니다만
네.
Quarante, quinze.
네트에 걸렸던 조던 톰슨입니다.
네.
Jeu Nadal.
네, 게임 나달입니다. 자, 게임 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아, 네, 좋네요.
네.
네.
Trente.
서브에이스가 나오면서 thirty all이 됐습니다. 조던 톰슨. 아, 지금은 뭐 센터 라인.
네.
아, down the line 성공하는 라파엘 나달. 조던 톰슨이 지금 서브도 좋았고 그 나달을 조금 흔들어 놓는 느낌이 있었는데,
네. 사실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톰슨 선수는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뭐 나달 선수가 굉장히 지금 잘 친 그런 샷이기 때문에.
음, 드롭샷.
네.
네, 바로 지금 발리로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Jeu Nadal.
그러니까 이제 나달 선수가 저렇게 뒤로 베이스라인에 많이 물려 있다라는 거는 나는 리턴에서 미스를 안 하겠다라는 <laughs> 마음이거든요.
Nadal mène deux jeux à un.
네.
예, 그러니까 어, 상대방 선수 입장에서는 어, 부담이 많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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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는 뭐 나달이 이번 포인트는 조던 톰슨을 뭐 좌우로 흔들면서 정신없이 만들었어요.
quinze zéro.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조금 전 그 조던 톰슨의 반응이 워낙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갔습니다. 서티올이 됐습니다.
다른 전술을 시도를 할 겁니다. 네, 벗어났어요.
나갔어요.
그렇겠죠.
드롭샷.
네.
아, 꼼짝하지 못하는 조던 톰슨입니다. 네, 나갔습니다.
네.
Jeu
게임 라파엘 나달.
Nadal mène cinq jeux à un.
자, 브레이크 위기에 몰렸습니다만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잘 지켜낸 라파엘 나달, 게임 스코어 오 대 일로 좀 일방적으로 앞서갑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선수 생명이 사실은 많이 길어졌어요.
trente zéro.
그렇죠.
예, 저희가 스물 뭐 서른 정도만 돼도 거의 은퇴할 시기고, 뭐 이제 뭐 나이가 노장이다 이제 뭐 이 정도였었는데, 지금 뭐 페더러 선수가 뭐 시합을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지금 뭐 나달 선수, 조코비치 선수가 사실 서른 중반대 한 이 정도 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도 지금 뭐 그랜드슬램 우승을 하고 투어 우승을 하고 있으니까. 네.
Down the line 성공. 그러니까 뭐 테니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전체적으로 이제 그 선수들의 수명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quarante zéro.
네. 일단은 뭐, 예, 톰슨 선수 뭐 이거 뭐 어떻게 하냐라는 <laughs> 표정이었는데.
네, 서브에이스가 나오는군요.
Jeu.
아주 기분 좋게 일 세트를 마무리하는 라파엘 나달 선수입니다.
Première manche Nadal. six jeux à deux.
자, 조던 톰슨, 자, 이 세트 서비스 게임. 아, 네, 자, 이걸 또 받아 넘기는 나달입니다.
네. 아, 지금은 뭐
자,
zéro quinze.
역으로 사실은 잘 쳤었는데, 아, 나달 선수. <laughs>
<laughs> Love thirty.
네.
네, 자, 이거는 뭐 나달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 이 그라운드 스트로크 대결에서 또 밀리는군요, 조던 톰슨.
quarante. Jeu.
어, 지금 라켓을 집어던지려고 하다가 참았습니다.
Nadal. Premier jeu deuxième manche.
조던 톰슨이 지금 전자장비 쪽 뭐 조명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눈이 부신 모양이에요. 그게 좀 방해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드롭샷. 자, 넘겼습니다만 다시 바로 빠르게 반응하는 라파엘 나달.
네.
잘 쫓아갔는데 또 나달이 워낙 또 다음 동작이 좋았어요.
네.
네, 들어갔어요.
아, 네.
게임 라파엘 나달. 자, 드롭샷, 기습적인 드롭샷인데요. 쫓아갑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네트 플레이에서 조던 톰슨이 포인트를 따냈어요. 아, 네트에 걸리는군요.
네.
네, 백핸드가 네트에 걸리는군요.
네.
상당한 랠리가 이어졌는데, 자, 이번에는 조던 톰슨이 포인트를 따내면서 듀스를 만들었습니다. 어드밴티지 라파엘 나달. 아, 이 중요한 지점에서 또 조던 톰슨이 포인트를 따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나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나달이 서비스 게임을 지켜냈어요. 아, 이거를 아, 지금 뭐 라인 근처로 아주 위협적으로 들어왔거든요.
아, 네. 네. 들어왔나요?
지금 조던 톰슨이 가서 확인을 하는데 굉장히 실망스러운 표정이에요.
들어왔네요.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슬라이스로 지금 아, 그냥 봤을 때는 나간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살짝 나간 것 같았었는데. 아, 네, 좋아요.
네, 지금 리턴이 또 지금 베이스라인 쪽에 떨어지면서 톰슨으로서는 불운이네요.
네. 더 공격적으로 이제 치다 보니까 톰슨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진 거죠.
이건 뭐 꼼짝 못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까지 이제 단식 라인까지, 싱글 라인까지 돌아서서 <laughs> 포핸드로 치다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사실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예. 근데 사실 뭐 이제 뭐 많은 선수들이 이제 투어 선수가 되기 전까지는 사실 그런 과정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나갔습니다. 자, 나달.
네.
자, 지금 리턴도 좀 어이없이 나갔죠? 아, 지금은 어떻게 본다면 나달이 첫 서브부터 해서 완전히 아, 톰슨을 흔들어 놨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달 선수도 어떨 때 이제 뭐 강하게 서브를 넣을 수도 있지만 첫 서브를 넣어주고 그 이후에 사실은 본인이 그 스트로크를 싸웠을 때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많거든요. 네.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세트 게임 스코어 육 대 이, 이 세트는 나달의 서비스 게임을 한번 브레이크 당했습니다만 일 세트와 똑같이 게임 스코어 육 대 이.
Changement de place, s'il vous plaît, ramasseur balle.
아, 지금도 베이스라인 근처에 바짝 붙어 있다가 백핸드 슬라이스를 좀 구사했는데 뭔가 지금
네. 그렇죠. 약간 이제 뭐 불규칙 바운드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예, 이제 톰슨 선수가 치려고 하는 어, 그 바운드나 이런 상황에서보다도 더 이제 슬라이스라서 바운드가 좀 깔렸거든요.
네. 아, 그러네요.
예.
이게 뜰 줄 알았는데 그냥 떨어져서 들어왔던 모양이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생각보다 빨리 이제 공이 좀 오다 보니까 예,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빨리 온 거죠.
음.
예. 들어갔다고 예.
어, 들어왔다라고 얘기하는군요.
하네요. 네.
자, 호크아이로 보죠.
네, 들어갔습니다.
Quarante trente.
아, 네트에 걸리는군요.
Quarante.
참, 이런 상황에서 쉽게 가질 못해요.
<laughs> 네.
지금 세컨 서브 이제 포인트 승률인데요. 여기서 지금 조던 톰슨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네.
어이구.
그러니까 이, 저러는 상황에서가 이제 그 움직임이 클레이 코트에서 많이 하지 않았던 선수들이 저렇게 움직임이 이제 좀 불편한 거죠. 아, 네, 좋아요.
아, 지금은 완벽한 발리네요.
네.
네트 맞고 들어왔습니다. 아, 다시 듀스.
네. 어, 본인의 이제 그 흐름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패싱 샷 성공!
네.
브레이크 포인트 라파엘 나달.
네. 그러니까 이제 이번 게임도 나달 선수가 어, 게임을 잡으려고 브레이크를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겠죠. 네. 그러니까 나달 선수가 클레이 코트에서 뭐 하드 코트에서도 디펜스가 좋을 수 있겠지만 클레이 코트에서 이제 디펜스는 사실 이제 다른 코트에서보다도 이제 훨씬 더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서브에이스가 나오네요.
어, 와이드 쪽으로 더 많이 넣겠다라는 거거든요. 네.
아웃됐습니다. 게임 조던 톰슨. 아, 기어코 지금 서비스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굉장히 좀 불안불안했거든요.
네.
아, 지금 패싱 샷 위력적이네요.
아, 네.
백핸드 위너를 만드는 라파엘 나달. 브레이크 포인트입니다.
아, 지금 좀 공이 짧은 상황에서 예, 약간 좀 각이 많이 나질 않았네요. 예. 아, 네.
네, 지금 포핸드 크로스 위력적이었습니다. 아, 지금 아주 와이드하게 들어가면서 나달이 이거를 막아내긴 어려웠어요.
네. 아, 지금은 뭐 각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엄청난 랠리가 나왔습니다. 자, 조던 톰슨이 라켓을 집어던질 정도로 좀 화가 났습니다.
네.
나달이 자, 대단한 인내력을 발휘하면서 결국은 포인트를 따냈습니다.
네, 지금 뭐 톰슨 선수도 굉장히 지금 이 포인트를 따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예.
네.
나달 선수의 집중력이 아, 더 앞섰습니다. 네.
어, 지금은 뭐 라켓이 부러질 정도로 내동댕이 치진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이 라켓을 저렇게 던지면 부러지지는 않거든요.
네.
예, 이렇게 세워서 던지면은 이제 빡 부러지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어, 워닝을 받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미 지금 톰슨 선수는 워닝을 한번 받았고, 예, 다시 한번 라켓이 부러진다면 이제 또 한번 받으면서 포인트를 잃게 되니까.
그렇죠.
네.
아, 지금 벗어났습니다. 다시 듀스를 만드는 조던 톰슨. 아웃됐어요. 브레이크 포인트 라파엘 나달.
네.
Avantage. Nadal.
네.
Jeu Nadal.
자, 결국 나달이 조던 톰슨의 서비스 게임을 또 한 번 브레이크했습니다.
Nadal mène trois jeux à deux.
네.
아, 이거는 네트 플레이를 가져갔던 조던 톰슨인데, 아, 베이스라인을 벗어났네요.
네. 지금도 이제 힘이 좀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Trente, quinze.
뭐 밸런스도 좀 좋지 않은 상황에서 강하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범실이 나왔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네.
Jeu, c'est le match Nadal.
아, 백핸드 공략이 네트에 걸리면서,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Trois manches à zéro. six deux, six deux, six deux.
라파엘 나달이 일, 이, 삼 세트 모두 이제 육 대 이로 조던 톰슨을 꺾으면서 이 라운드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Rafael Nadal.